오! 오, 유물 쉣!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진짜 레전드. 진짜 레전드 노맛. 판도라 아니면 제접기. 바꿔. 아, 이거 니트로 버리고 선봉으로 돈 벌까? 와, 뭐야 이거 타격 안 들어와. 이거 타수. 동물특공대 그 다다다다다 하는 거 타수 안 들어오네. 와, 힘 쫙 빠지네 그냥. 선봉이 낫겠지? 물러가자. 너이서 됐다 이거. 아이고 아이고 짜됐다 그냥. 어, 이러면 더? 아, 까비. 일단 사이퍼까지 켜서 황제기로 제작기? 아니면 유물 뽑기. 돈 좀 주이소. 아구리 왔잖아. 사이라. 사 초만 더 버텨. 아, 사이퍼 켜보자. 야들아 살살 하자. 아프다. 아, 이거 구만 더 먹었어도 그냥 손절 쳤는데. 끄지고. 아, 진짜 디톡스인데? 와, 벌써부터 이러면 안 돼 진짜로. 제접 하나만. 제접 안 되니? 하, 이거는 욕심을 내면 죽어버리고 구 라운드가 제일 이득이야. 이거 큰일 난 게 이제 길을 못 정해서 게임이 끝난 느낌인데? 제작기 빨리 와서 모든 길을 정했어야 되는데 이거. 와, 판도라 이제 나왔어? 죽기 직전에? 에라 모르겠다. 이백오십 딱 먹고 째자. 자재기도 그냥 쓰지 말고.
와, 이거 뭔 템이 나올지도 모르고 이 돈도 못 쓰겠어. 나의 앞길을 하나도 몰라가지고. 오케이. 유물 딱 받고 가자. 아! 저장하면 뒤지인데?
잠깐 감탄할 시간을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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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진 것 같은데? 일단 산다고 생각하고 덱 잡아. 손에 덱 잡아. 살았다.
어디 숨어보시지. 인생은 짧고 굵게.
죽지 않아요. 살 거라 믿어요. 알만 깔 수 있다면. 오, 제드야. 봤냐? 제드 왜 이렇게 얼빵하지, 얘가? 오, 제드야, 왜, 왜, 왜? 타겟팅 왜 그 꼬라지지? 아, 이 망한 것 같은데. 일성 아펠한테 지면 안 되는데, 이거. 그렇지. 이거 망적 돌리자, 일단. 너무 딜방에서 못 쓰겠다.
뭐야, 날 맞추려고 했던 거야?
눈물. 씨. 야, 이거 개쩌는데, 템. 아, 씨, 템 개쩌는데. 스테락의 승천 거드라? 어깨 살리지, 이거, 야, 이거 어깨 살리지, 진짜. 레넥을 쓸 수 있나? 아, 근데 레넥 승천 못하는데. 으아!
아씨, 거학을 일단 버려봐. 아, 스트락 뽑았어야 되는데. 아, 나 조합 망한 것 같은데 이거. 거학 하나 더 뺐어야 되는데. 아, 되게 기억이 안 나요. 너무 갑작스러워. 아씨, 아, 나 템 뽑을 진짜, 아, 너무 정신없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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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소환도 못했네. 제발. 간 것 같은데 이거? 물가한테 어떻게 살아남지? 아닌가? 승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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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츠! 아씨, 못 쓰겠다. 아, 이거, 아, 미치겠네. 가렌, 가렌, 가렌. 아, 진짜 갔는데 이거? 밤끝! 나이스! 와!
인생은 짧고 굵게.
제발. 뭐 좀 떠봐, 제발. 미치겠다. 아, 레왕 이성만 찍자 진짜. 지금 최강인데 이거. 아이고, 벌써 죽을라 하냐. 제발요, 제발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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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짠가? 이젠 진짠가? 어, 어, 아, 이성만 찍자 진짜. 승천에 저거. 와, 지리는데 그냥. 아, 난동, 이게 안, 난동이 안 떠?
제발. 제발 천천히 천천히.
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다 간다 다 간다. 시간 어, 있고 있고. 레황 레황 벌써 죽어? 승천 좀 해라 제발! 아, 왜 게임이 끝나지? 이게 아닌데, 이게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닌데. <gasps> 영모? 레황 레황 십이 초. 아, 얘는 진짜 약하다. 요새 이거 너프돼서 그런가? 얘 왜 이렇게 딜이 없냐? 야야, 승천도 하기도 전에 끝나면 어떡해! 눈물 정배. 눈물 짝. 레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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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아, 승천씨 돌리자. 이거 못 쓴다. 거들아. 오오오! 난동. 와, 감 다 뒤졌다 그냥. 돌려! 이건 뭐 어떻게 써야 되지? 흡수를 못하는 <laughs> 레네. 어, 이거 도구리인데? 초가스 먹는 게 더 맛있는데? 아, 이게 솔직히 이게 레네 캐리인지 잘 모르겠음. 아씨, 진짜 우르곳이 나은 것 같다, 그죠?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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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야.
Hut, swift four, hut, hut, two, four, three, hut, hut, swift four, hut, hut, two, four, reporting.